밀양 지역 펜션업계가 겨울 비수기를 이겨내기 위해 변신에 나섰습니다. 즐길거리를 앞세운 노력이 관광 활성화를 가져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학교 안전법이 현실을 따라오지 못하면서 사고 책임을 피해 가족에게 떠넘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 현실을 취재했습니다. 올 시즌 2부 리그로 강등된 경남FC가 설기현 전 축구 국가대표 선수를 신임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내년부터 거가대교의 화물차 통행료가 기존 2만 5천 원에서 2만 원으로 인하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겨울 여행 계획 다들 세우셨습니까? 아직 준비 안 하셨다면 가까운 밀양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고요한 자연 속에서 즐길 거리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주 앉은 사람의 특징을 파악하고 빠른 손놀림으로 얼굴을 그려나갑니다. 3분이면 뚝딱, 순식간에 나만의 캐릭터가 탄생합니다. 쑥스러워하던 사람들도 자신과 닮은 귀여운 그림을 보며 미소 짓습니다. 이 캐리커처는 밀양의 한 펜션 주인장이 손님들에게 전하는 선물입니다.
앞에 하천이 있어서 힐링도 하시고 사람들이 캐리커처 그림도 손님들한테 무료로 그려주시고, 그리고 조그만 미니 당구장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밀양 펜션 곳곳에서 겨울 손님들을 이끌기 위해 단장이 한창입니다. 최근 국내보다는 해외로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면서 펜션업계가 주춤한 상황. 여름 손님이 대부분인 얼음골, 밀양댐 등 인근 펜션 200여 곳에서는 단순한 숙박을 넘어 특색 있는 즐길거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미술작품을 전시해 포토존을 꾸미고 연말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도록 LED 전구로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또 밀양의 농특산물을 수확하고 피자, 치즈 만들기 등 각종 체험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펜션마다 나름 이제 손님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적으로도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래 자주 찾아와 주시면 겨울 풍경도 너무 예쁘거든요, 밀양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밀양의 펜션들이 숙박객 사로잡기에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지역관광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TV 뉴스 장보영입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학교에서 발생한 사고로 초등학교 2학년 한 학생이 90여일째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을 좋아하고 바른 생활 학생으로 불리던 9살 서홍군인데요. 아이가 다쳤다는 충격을 뒤로 한 채 치료에만 전념해도 모자랄 상황인데 어찌된 영문인지 피해 가족들은 생활고까지 겪고 있습니다. 현재 학교 안전법이 현실을 따라오지 못하면서 책임을 피해 가족에게 떠넘기는 형국입니다. 진정한 교육은 변화가 아닐까요? 학교 사고에 두 번 우는 피해 가족의 현실을 보도합니다. 권정숙 기자입니다.
등교하던 서홍이가 갑자기 내려온 방화 셔터에 끼임 사고를 당한 것은 지난 9월 30일. 어느덧 석 달째. 학교도 현장도 변했지만 서홍이의 시간만 멈췄습니다.
웃는 걸 못 봐요. 그러니까 원래 의식도 없지만은 서홍이 웃는 걸 못 보고 맨날 진짜 진통 때문에 고통받다가 잠들어 버리니까 그게 너무 힘들지.
그리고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뇌 손상을 입은 서홍이는 시도 때도 없이 온몸이 뒤틀리는 강직에 고통받습니다. 짧게는 수십 분부터 몇 시간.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는 강직. 신경제어가 안 돼 끝까지 휘고 뒤틀리다 보니 생명마저 위험해 항상 누군가가 지켜봐야 합니다. 날마다 달라지는 모습에 부모님은 가슴이 내려앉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이게 안 되니까. 그래야 이 근육들이 이게 짧아지면 나중에는 아예 못 펼 수도 있거든요.
안 굳어가니까.
그래서 자꾸 해서 근육들을 늘려주고 해야 나중에 펴질 수가 있거든요. 다리도 마찬가지. 다리도 <laughs> 감기고 이게 발목이 이렇게 꺾여 버리니까 이걸 잡아서 90도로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여기에 감당할 수 없는 병원비 역시 부모님을 옥죄옵니다. 사고 이후 휴직했던 서홍이 부모님은 결국 복직했습니다.
병원비도 부모가 먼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게 뭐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보통 한 달에 한 1,000만 원 이상 금액이 나오는데 뭐 그 정도 여유가 있으면 당연히 뭐 문제가 안 되겠지만 지금 그렇지가 못하다 보니까
그동안 너무 힘들었다는 서홍군의 부모님.
그리고 2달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당연하게 해주실 줄 알았는데 아니고 안 된다고만 얘기하시고 거기서 끝을 내면 안 되잖아요.
진짜 부모 입장에서는 서홍이 간호하는 것도 힘든데 그런 것까지도 또 병원비부터 마련해서 또 결제해야 된다는 것도 진짜 많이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뭐 소모품 쓴 것도 다 해주면야 뭐 괜찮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도 아니라서
서홍이 부모님이 처음 낸 치료비 영수증입니다. 700여만 원의 비용 중 50여만 원이 비급여 처리됐습니다. 사고 당시 긴급 치료비 15만 원 중 1만 원도 비급여입니다. 학교 공제회에서 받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카드 한도를 계속 이제 결제하다 보면 문자가 와요. 한도가 부족하다고. 그러면 또 요즘은 카드에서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한도 뭐 고객님 한도를 높여드릴까요? <laughs> 일단 최대한 높여주세요 해서 그걸로 해서 이제 지금 카드로 먼저 결제를 하고
치료비가 아닌 각종 영양제와 소모품비, 간병비, 교통비, 식비 등 추가로 드는 비용만 매달 500여만 원. 이는 고스란히 서홍이 부모님의 몫입니다.
애 상태에 따라 이거를 지원해 주셔야 되는데 중증 환자인데 식도 다 헐고 자기 의사가 안 되니까 배관으로 들어가는데 다른 배관에 대한 뭐 피딩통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안 되고 대소변도 갈아줘야 되는데 그 기저귀 그런 것도 안 되고.
학교 안전공제 지원이 제한적인 이유는 상위법인 학교안전법 때문입니다. 학교 안전사고로 적용받는 조항은 36조 요양급여와 37조 장애급여, 38조 간병급여와 39조 유족급여입니다. 일단 중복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간병비를 이제 지급할 수 있는 기준이 법으로 그렇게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치료가 끝나야 된다고. 서홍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병비를 지급을 할 수가 없어요.
치료 비용은 36조 요양급여의 범위에 따르게 되는데 중요한 부상의 정도, 치료기간 등 현실적인 문제는 빠져 있습니다.
서홍이가 더 지금 뭐 생명이 위독하기 때문에 이걸 썼다 한다고 해서 뭐 이게 주는 게 아니고 똑같이 봐야죠. 똑같은 학생이기 때문에. 부상의 정도에 따라서 지원이 되고 안 되고가 아니고 그냥 못 주는 치료제 나오면 똑같이 못 주는 거죠. 이 학생은 부상이 심해서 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특히 피공제자 또는 그 보호자 등이 부담한 금액으로 한다는 조항으로 인해 상급병원 긴급 이송이 지체되는 이해 못할 상황도 만들어집니다.
소식을 듣고 바로 이제 병원으로 갔죠. 보호자 왔다고 부르더라고요. 서류를 주면서 이거 빨리 원무과 가서 계산하시라고. 그러니까 아니면 먼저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아버님 일단 이래 이래 병이 들었으니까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계산을 그래 해도 되잖아요. 먼저 갔으니까. 그래도 애가 급하니까 보내고 그래야 되는데 오자마자 계산을 해야 갈 수 있다 하니까.
이렇자 학부모 사이에서는 공제회의 지원이 확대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6월쯤에 아이가 학교에서 다쳐서 이제 공제 신청을 했는데 실상 제가 낸 거는 한 12만 원, 3만 원 정도 했는데 공제에서 나온 급액은 12만 원인가 13만 원밖에 안 나왔거든요. 공제에서 지원해주는 병원이 너무 제한적이어서 정말 많이 다친 아이나 그런 아이들은 주변에서 안 도와주면 그냥 가정에서는 감당할 수가 없는 치료비이기 때문에 교내 사건에 대한 공제 지원 같은 것도 좀 폭넓게 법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게 학부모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목소리는 교육부 소속의 유치원과 초등, 고등학교가 아닌 보건복지부 소속인 어린이집에서도 커지고 있습니다. 서홍이의 어린 시절을 함께한 원장님 역시 달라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저희도 역시나 다 안전 선생님들이 안전 교육을 다 받고 있지만은 아이들이 혹시나 움직이는 신호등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자칫 잘못 저희도 그런 파장이 올 수가 있다는 거 너무 실감하고 있고, 이 안전공제가 솔직히 이렇게 치료비뿐 아니고 그 후에 후속되는 그런 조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 5년간 교육 현장에서의 사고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 특히 손이나 발, 다리를 많이 다치는 중고등학생과는 달리 유치원생과 초등학생, 특수학생의 경우 머리를 가장 많이 다친다는 점은 지원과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서홍이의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면서 모금 활동이 시작되고 전국에서 온정이 이어졌지만 이는 한시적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긴 싸움에서 서홍이를 지켜내야 하는 무게는 오로지 남은 가족에게 남겨졌습니다. 반가운 소식은 지역에서 법 개정에 힘을 보태기 위해 경남도의원도 경남도 교육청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학생들은 특별합니다. 학교에서 일어나기도 솔직히 힘든 사고지만 이런 사고의 목적에 대비해서 예산은 솔직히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특수성으로 혹시 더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행 학교 안전법의 미비사항 검토를 하고 개정 방향 및 개정 내용을 검토를 해서 저희들이 전국 교육감 협의회 안건으로 1차로 제출하고 국회라든지 교육부라든지 이렇게 다 제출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안전법 개정은 좀 필요한 시점으로 봅니다.
서홍이 부모님은 최근 청와대 국민청원에 글을 올렸습니다. 불합리한 문제는 고치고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학교를 만들어달라는 간청이었습니다.
애한테만 집중해도 지금 빨리 상태가 좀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도 모르는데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진짜 너무 억울하고 화도 많이 나고요. 예. 그렇다고 뭐 가서 찾아가서 뭐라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런 비용 걱정 없이 진짜 애한테만 좀 케어를 할 수 있도록 부모 거기에다가 돈 계산하는 것까지 따지면 부모를 두 번 죽이는 거는 마찬가지거든요.
현장에서도 끊임없이 지적돼온 제도 개선의 문제.
교육부에 사실은 뭐 늘 안전법 이게 뭐 개선 요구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뭐 이 법이라는 것이 저희가 뭐 어떻게 건의만 한다고 해서 뭐 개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바꾼다는 거는 사실은 근거가 마련이 돼야 돼요.
서홍이 부모님은 현재 전국에서 이어진 응원과 기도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해 주시고 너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진짜 그 기운 다 받아가지고 서홍이가 진짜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런 기적이 왔으면 좋겠네요. 천천히 와도 돼.
앞으로도 좀 마음속으로라도 한 번씩 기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이제 그런 것들이 모이면 또 큰 힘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애쓰다도 힘들라, 서홍아. 응? 응. 잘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서홍이 잘하고 있어요.
저희도 희망을 안 잃고
제일 잘하고 있어요, 우리 서홍이.
힘내서 열심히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불합리한 문제를 개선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 가장 안전해야 할 학교에서 쓰러진 서홍이에게 우리가, 이 사회가 줄 수 있는 진정한 교육이 아닌지 되묻고 싶습니다. 기적처럼 서홍이가 긴 꿈을 꾸고 깨어나길, 그리고 그 가족에게도 응원과 지속적인 심리치료가 이어질 수 있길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
올 시즌 2부 리그로 강등된 경남FC가 설기현 전 축구 국가대표 선수를 신임 감독으로 선임했다고 26일 발표했습니다. 설기현 감독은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 주역으로 레딩FC와 풀럼FC, 울산 현대 등에서 선수 생활을 했으며 성균관대학교 축구부 감독을 거쳐 최근엔 성남FC 전력 강화부장을 맡아왔습니다. 거가대교의 화물차 통행료가 내년부터 인하됩니다. 이에 따라 내년 1월 1일부터 거가대교 대형 화물차 통행료가 기존 2만 5천 원에서 2만 원으로 인하됩니다. 특대형 차종 통행료도 기존 3만 원에서 2만 5천 원으로 5천 원 내립니다. 경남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공동체 지원 농업 활성화 사업을 내년부터 추진한다고 26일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로컬푸드 운동인 공동체 지원 농업은 생산자 중심이 유통이 아닌 소비자가 참여해 농장을 지원하고 위험과 보상을 공유하는 유통 시스템입니다. 경남도는 올해 함안 농부협동조합과 합천 농업회사법인 별빛농장 등 6곳을 선정해 사업 기반 자금 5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정보통신기술 콘퍼런스인 NHN 포워드가 26일 창원에서 열렸습니다. NHN 포워드는 ICT 분야별 기술과 서비스 경험을 공유하는 기술 컨퍼런스입니다. NHN IT기업과 경남 창원 스마트 산단 사업단이 공동 주최한 이날 행사에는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허성무 창원시장, 대학생 등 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미개발 유휴지로 남아있던 부산대 양산 캠퍼스 일부 부지에 대대적인 개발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자유한국당 양산갑 윤영석 의원은 26일 양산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비와 민자 등 약 5,700억 원을 마련해 양산 캠퍼스 부지에 창업 혁신파크 등을 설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윤 의원은 국비 사업으로 대학단지 유휴부지 12만 제곱미터에 정보의생명공학대학 첨단 강의동, 동물병원과 융합바이오센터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양산 캠퍼스는 전체 면적이 약 110만 제곱미터에 달하며 이 중 미개발 유휴지 상태로 남은 부지는 약 76만 제곱미터입니다. 김해 나들가게에서 개발한 브랜드 수로왕찬과 수로왕과의 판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수로왕찬은 지역 특산물로 만든 요일별 반찬과 도시락으로 가야뜰 건강밥, 장군차 김치, 칠산 참외 장아찌 등 80개 품목입니다. 수로왕과는 가공식품과 샌드위치, 삼각김밥 등 일일 배달식품입니다. 김해시는 오는 28일까지 홈플러스 김해점과 이마트 김해점 9개 나들가게에서 출시 기념 홍보전을 열고 최고 50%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을 판매합니다. 이후 김해 32개 나들가게 전용 식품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난 24일부터 부산 벡스코에서 김해 분청 도자기 페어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김해 진례의 도예촌에서 열리던 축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여파로 올해 개최되지 못하고 김해분청 도자기 페어로 이름을 바꿔 부산에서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70여 개 도자기 업체가 참여하는 이번 행사에서는 분청 도자기가 차와 커피, 꽃과 요리와 만나며 만드는 이야기를 다채롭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금요일부터는 날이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금요일 오전 함안 영하 5도, 창녕은 영하 4도로 출발하겠고 낮에도 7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찬바람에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공기질은 보통 수준으로 내려가겠지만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추운 날씨가 이어지다 연말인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비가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금요일 오전까지 모든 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오전에는 비나 눈이 얼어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차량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CJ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